그러면 오늘은 2.5 빼기 0.3 곱하기 0.3인데요. 자, 보니까 뺄셈과 곱셈이 함께 있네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덧셈과 뺄셈, 곱셈 같이 있을 때는 먼저 곱하기를 하기로 했죠. 따라서 곱하기를 먼저 해준다면 3, 3은 9고 그 앞으로 두 칸을 움직임으로 0.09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런데 앞에 2.5에서 0.09를 빼라는 그러한 혼합 계산이 있네요. 따라서 2.5에서 0.09를 뺄 건데 소수점을 잘 맞추어서 선생님처럼 써줘야 합니다. 따라서 0에서 9를 뺄 수는 없죠. 따라서 5에서 1을 빌려와서 5는 4로 변신하고 9는 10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10 빼기 9를 하면 1이 나올 테고 4에서 0을 빼면 4가 나올 것이고 2에서 0을 빼면 2가 나오겠죠. 그리고 소수점을 그 밑으로 똑같이 내려서 써줘야 합니다. 그래서 얘는 2.41이 되고 얘는 정답이 2.41이 됩니다. 다음은 3.4 더하기 0.3 곱하기 1.3인데요. 0.3 곱하기 1.3을 할 때는 먼저 숫자끼리 곱해서 39라고 쓴 다음에 앞으로 두 칸을 이동하니까 0.39가 되겠죠? 그 0.39는 앞에 보니까 혼합계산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둘이 더하니까 3.79라는 소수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답은 3.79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수 덧셈과 곱셈은 이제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순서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